이번 사십일 주년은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야 막론하고 많은 정치인들이 또 오셨고, 또 이번에 특별히 행사에서 나비가 날아다니는 그러한 퍼포먼스를 봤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오일팔 민주화 영혼들께서도 천국에서 훨훨 날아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민주주의를 외치면서 서서히 오일팔 진실에 다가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광주 시민으로서 공감합니다.
이번에 이제 뭐 참석하신 것에 대해서라든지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죠.
그래요. 엊그제 오일팔 그 최경영의 최강시사 라디오 프로그램에 제가 인터뷰도 했습니다만은, 참 이게 제가 그때 나이가 서른세 살이었습니다. 바로 이곳이 지금 무진 캬바레, 그리고 요 밑에가 전남주조장, 그리고 이 앞쪽 오 층 석탑 앞에가 삼양식물원, 그 옆, 옆, 옆에가 바로 구동시장, 그리고 이 산등성이에 심남일 순절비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좀 살아나오는 이야기를 하자면은 참 새롭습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 솔직히 영혼들에게는. 공수부대들이 이쪽 엉덕바지에서 구동시장 쪽에서 그 철조망이 쳐졌는데 그대로 몰고 들어와 버리고 이 전남주장 쪽에서 한 십구 일 됐을 거예요. 그쪽으로 양옆에 뭐라 그러는데 바로 이 무진학교 옆 골목에 세타를 짜는 수공 여공들이 너댓 명 있었습니다. 양옆에서 몰아보니까 거리 한 삼십 명이 들어가서 숨었죠. 이 네 명이 와오는데 얼굴이 벌게갖고 이 곤봉을 들고 두드려 패기 시작하는데 머리고 어디고, 그러면 거기서 찍찍 끌려갖고 바로 이 앞에다가 트럭을 대놓고 두 사람이 탁 잡고 툭 올리면은 무게에서 하나가 없죠? 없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그때에 육군 대인가 중인가 그 공수부대인데, 아니 우리 집에 왜 와서 이 난리 이렇게 유리창을 깨니까 왜 난리냐고 했더니 경례를 붙이면서 곧 질서를 안 지킨 사람들 잡아가야 하니까 주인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났는데 솔직히 오일팔 요원들에게 미안하고 죄스럽고 참 부끄럽습니다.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얘가 주로 사적지입니다. 이십삼, 사일에 그 넉마주의들하고 또 시민군들이 몇 명이 모여서 요국의 시민회관에서 방송을 때리고, 또 거기서부터 최초 시민 결성이 됩니다. 시민군 결성이. 그래서 나중에 이십사, 오일경인가 바로 도청 그 시민군들하고 합세를 하죠. 이런 과정이 이쪽이 주로 사적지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참 오일팔 감회가 새롭고, 이제 정말로 제가 작년 유튜브에도 그 선아리랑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그때 오일팔 공수대원들이 육십, 칠십 대니까, 육십, 칠십 대니까 정말 이제 밝힐 때가 되었다. 근데 이번에 밝혀졌잖아요. 바로 도청국에서 기관총 사격을 했다는 거. 전두환 씨가 우리 저 뭡니까 조비오 신부님한테 파렴치한 거짓말쟁이, 당신이 정말로 파렴치한 거짓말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조비오 신부님께서는 반평생을 지적장애, 그리고 정신박약아, 그리고 지체장애, 소아제명이라고 거기서 반평생 동안을 복지를 했고, 또 그리고 거기에 소아수녀회라고 만들어가지고 수도회를 만들어가지고 수녀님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봉사를 하고 희생을 하고 있는 분을 거짓말쟁이라고 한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이 안 되고, 전두환 전적으로 두, 두뇌가 잘못되어 환, 환장하고 미친 권력에 사로잡힌 파렴치한 당신이 바로 전두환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조비오 신부님께서는 로마 교황청이 주는 몬시노르라는 칭호를 주셨습니다. 이 뜻은 뭐냐? 성덕이 깊고 의로운 일을 했던 최고위 성직자의 명예의 호칭입니다. 이런 신부님께 파렴치한 거짓말쟁이, 당신 속죄하십시오. 저는 매년 상여를 매면서 상효라고 씁니다. 이를 상자 효도효자. 초상 나기 전에 당신 광주 시민들에게 효도 한번 해라. 진정한 고백, 진정한 용서, 진정한 화해, 진정한 사과가 필요하다. 저는 이런 말씀을 감히 드리고 싶고, 그리고 보수 언론들도 이제 많은 정신이 차려가고 있는 이 시점에 정말로 치유와 화해가 되지 않을까. 엊그제 광주 오일팔 행사에서 우리들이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훨훨 날아다니는 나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시민들이나 또 지금 살고 있는 세대, 또 후세들에게 어떤 남기고 싶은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예. 그래요. 후세 지금 그 시대는 라이트 스피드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빛의 속도로 가고 있고, 또 지금 아이티 뭐 이런 그 온라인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이버 시대가. 예, 젊은이들이 그래도 많은 것을 좀 알고 느끼고 어, 그런 걸 좀 봤는데, 에, 우리 시대하고 지금 세대하고는 그 상당히 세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언론이나 이런 것을 그 젊은 세대들은 좀 분석을 한 것이 아니라 직설적으로 담아둔다는 것이 저는 참 가슴 깊고요. 특히 효문화가 정착이 돼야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정말로 지금 여기 이 지역의 그 윤영덕 원내 부대표죠. 국회의원께서도 거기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어, 효교육에 대한 것을 교육위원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관심을 많이 갖고 열심히 한 것을 보고 기분 좋은 변화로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젊은 세대들이 좀 더 많은 것을 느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지금 그 검찰개혁은 좀 다행히 이제 초심으로 어, 어, 초뿌리를 내리고 가고 있는 마당이고요. 저는 언론개혁을 조그마한 일이지만은 음, 이렇게 한번 느껴봅니다. 에, 광주공원 경로당에 그것도 제가 그 직책을 맡고 있는데 파악을 해보니까 전국적으로 조선일보 경로당 회장들한테 싹 무료로 가고 있었습니다. 저, 저도 실질적으로 고마운 줄 알았어요. 조선일보 사절 그래도 계속 조선일보를 넣는 이유가 이제 봤더니 이거 언론을 관리한 그 조중동 이런 언론을 관리한 에이비씨 협회가 있더만요. 저번에도 제가 그 방송에 봤는데 나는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점점 조선일보 부수는 줄어들고 있는데 전국에 몇, 몇십만 개 될 거예요. 경로당에 전부 조선일보가 가고 있어요. 이건 세뇌되면서 극우 보수화 되어가고 있다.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데요, 좀 이상한 거 뭐냐면은 이 부수가 무료로 나간 것이 아니고 조중동이 천삼백억, 우리가 내는 세금, 그 천삼백억 보조금 중에서 삼분의 이를 가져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부수를 그 늘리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각 지국의 그 부수 할당된 것을 그대로, 왜 그냐? 보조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이게 지금 잘못된 것, 이걸, 이거라도 고쳐야 한다. 그리고 지국에서는 어쩝니까? 할당된 그 돈을 내기 위해서 필리핀이나 태국이나 신문 그대로 새 것을 수출해가지고 얼마 못 받고 전부 이런 것이 우리나라 세금으로 지금 엉망진창이 되는 조중동에 그런 것부터 좀 고쳐가야지 않을까, 저는 이런 말을 감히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끔 민주화가 발전되는 마당에는 우리 오일팔 민주화 영령들이 뿌리를 내렸고 또 그 초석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작으로 평소에 그 헌시를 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헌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헌시는 오일팔 민주화 영령과 함께 모든 시민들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영령들이여, 여러분들 바라보면서 이제야 조금 느낌이 좋아졌습니다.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우리 인생은 무엇을 하러 왔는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 우리의 삶의 여정의 끝은 고해였다라고 합니다. 건드려보니 눈물이 있고, 물어보니 사연이 있고, 털어보니 아픔이 있고, 꾹 찔러보니 슬픔이 있고, 두드려보니 고독하고, 찾아보니 힘들고, 살펴보니 고민 없는 사람이 없더라. 이게 순리고 진리더라. 그러나 오일팔 민주화 영령들과 함께 이 위대한 대한민국 안에서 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하늘이 아름다운 건 빛나는 별이 있기 때문이고, 땅이 아름다운 건 아름다운 금수강산에 피어나는 꽃과 날아다니는 나비와 지저귀는 새들이 있더라. 온 세상이 아름다운 것은 민주화의 영령들의 씨로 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고 있더라. 이래서 저는 또 이런 시를 영령들께 바칩니다. 꽃은 피어도 소리가 없고, 새는 울어도 눈물이 없고, 사랑은 불타도 연기가 없더라. 장미가 좋아 꺾었더니 가시가 있고, 친구가 좋아 사귀었더니 이별했더라. 이 세상이 좋아 태어났더니 위대한 대한민국과 함께 기분 좋은 변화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십시다. 우리 이런 말을 드립니다. 삐빠따 고감 사용하 미인 대친부 유상통으로 삐치지 말고 빠지지 말고 따지지 말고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마음으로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고 부지런히 유쾌 상쾌 통쾌하니 오일팔 민주화 영령들 생각하면서 더 아름다운 세상, 더 아름다운 광주, 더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줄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I love you. 감사합니다.